평화 통일의 시대를 열어갈 믿음의 지도자를 보내주세요. 하나님, 우리나라가 머지않아 통일된 나라가 되게 하실 거라고 믿고 기도합니다. 나라가 발전하려면 좋은 지도자가 있어야 한다고 배웠습니다. 남과 북이라는 너무나도 다른 환경에 살던 사람들이 하나가 되어 잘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방식으로 일하는 믿음의 지도자를 저희에게 보내주세요. 자신을 죽이려 했던 형제들마저 사랑으로 품은 요셉과 같은 지도자, 민족을 위해 하나님의 명령을 끝까지 지킨 모세와 같은 지도자, 믿음과 지혜가 충만한 다니엘과 같은 지도자, 기도를 쉬지 않은 한나와 같은 지도자를 보내주셔서 한반도의 분단 시대가 막을 내리고 통일 시대를 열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가는 그날이 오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